북괴의 예성강 핵폐수 방류 침묵은 공범이다. 북괴의 예성강 핵폐수 방류 문제는 단순한 환경 파괴 문제로 바라봐서는 안 됩니다. 그것은 국제 핵 비확산 체제에 대한 의도적 조롱이며 한반도 생태계에 대한 의도적 위협입니다. 그리고 이 사안을 외면한 자 또한 침묵한 자 또한 모두 공범입니다. 이 정황 자체는 이미 2023년 확인되었습니다. 허나 국제원자력기구는 이를 문제 삼지 않았습니다. 이유는 그들이 회원국이 아니며 북한과 연계된 중러가 안보리의 상임이사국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거부권은 공식 조사로 이어지지 못하게끔 만들었습니다. 일각에선 증거가 불충분하다고 말합니다. 이 폐수를 입증하기 위한 수단, 간단합니다. 인정해야 합니다. 그러나 인정하는 정권이 아니죠. 한국 정부는 어떤 조치도 취하지 않습니다. 요구합니다. 이상입니다.